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육 장 끝절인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먼저 구절 말씀을 보면 노아를 평가하기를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 또 하나님과 동행하던 자로 고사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세상에 죄가 가득 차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도 노아는 의인으로 인정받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는 그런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혼자서 구별되게 살아가는 것이 무척 외롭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노아는 방주를 짓는 백이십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아마 정신병자 취급을 받으면서도 하지만 꿋꿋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 심판에 대해 구원 계획을 예비하게 하셨지만 백이십 년을 기다려도 사람들이 결국 변하지 않을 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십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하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열심히 사역하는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사명, 큰 일을 맡겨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다른 누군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사명을 맡은 자, 바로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케 하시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큰 일, 어떤 큰 직분을 맡았다고 해서 결코 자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 이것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또한 위로가 되는 것은 어, 노아로 인해 어, 너를 위해 예비하라 하셨지만 노아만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노아의 가족까지도 어, 구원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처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과 같이 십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의로운 자 노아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까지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오, 십육 절 말씀 보면 노아에게 방주 짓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마치 설계도를 펼쳐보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가르쳐 주신 방주의 크기와 양식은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독특한 배였지만 노아는 그 방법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자신의 이성과 경험에 맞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시킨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에는 구십구 퍼센트가 없습니다. 오직 백 퍼센트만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노아는 그렇게 백 퍼센트 순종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방주에서 주목할 만한 또, 또 다른 특징은 배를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돋시에 있어서 바람에 의해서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노를 저어서 갈 수 있게 한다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을 만들라고 하나님께서는 언급하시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 배의 동력은 바로 하나님이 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배의 방향을 전환하는 키도 없었습니다. 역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방주 안에서 하나님이 움직이게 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폴 투르니에는 모험으로 사는 인생이란 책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지휘하시는 모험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루하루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두렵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삶. 이 여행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행이기 때문에 또한 가장, 가장 안전한 여행이고 또한 우리는 돌아갈 본향 천국이 약속된 인생이기에 우리의 인생은 방황이 아닌 즐거운 여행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없는 뜨거운 그 낮과 또 차가운 밤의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보호하시며 신발과 옷이 닳지 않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인도하시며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방주 안에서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멋진 여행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우리 함께 그 멋진 여행을 끝까지 완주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시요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또한 세상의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특별한 존재로 불러주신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노아의 순종을 배웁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백 퍼센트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방주에 탄 우리 인생이 하나님이 지휘하시는 대로 인생의 모험을 기쁘게 걸어가다가 하나님 예비하신 본향에 우리 모두 다 이르도록 성령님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